늘 그렇듯 우리는 십 분 일찍 시작합니다. Likewise, ten minutes. 문 잠궈라. 뒤에 문 잠궈. 십 분 일찍 오지 않는 학생들과 같이 할 공간은 적어도 이곳에는 없어. There's no room for. 문 잠그고 지금부터 늦게 온 사람들 전부 다 환불해줘. 오 분 먼저 왔다는 부족해. 적어도 이 공간에는. 다들 준비됐어? You 준비됐어? You 준비됐어? You say yes. 준비됐어? 준비됐어. 나도 준비됐어. Jacked up and good to go. 자, 피디! 준비됐어? 앞에 줄 학생들 조금 피곤한 표정이네. 제일 앞줄 너. 너가 제일 먼저 왔을 거 아니야? 몇 시 왔어? 여섯 시? 새벽 여섯 시? 피곤하겠지. 여섯 시, 여섯 시 십 분에 왔으면. 근데 하나만 물어볼게. 응? 내가 피곤해 보여? 응? 응. 새벽 여섯 시에 나오면 당연히 졸리다고? No. 응, 응. No. 응, 응. 난 당연하단 말이 세상에 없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해. 당연한 건 없거든. 뭐가 당연해? 나는 안 졸리거든. 난 네 시에 일어났는데 나는 안 졸리다고. 너는 여섯 시에 왔고 여섯 시 십 분에 왔고 아홉 시에 왔는데 당연히 졸리죠. 당연하다는 걸 누가 정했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물이 뭔지 알아? 난 기린이야. 왜? 기린은 누워서 자지 않아. 기린은 목이 워낙 길기 때문에 누워서 자면 머리에 피가 쏠려서 고혈압으로 죽을 수도 있대. 그래서 누워서 자지 않는다고. 그게 높이 보는 자의 책임이야. 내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으려면 당연히 서서 자야 되지 않겠니? 당연히 편히 자는 삶 정도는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누군가 어떤 일을 당연하게 하고 있으면 그건 당연히 저절로 이루어진 게 아니야. 그건 그 사람의 노력의 결과지. 결코 당연하지 않아. 결코. 여러분, 여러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대학교를 가게 되면 조별과제라는 악마의 프로세스를 겪게 될 거야. 조별과제 처음 만든 사람 감옥에 집어넣어야 된다. 조별과제라는 개념을 만든 교수 집어넣어야 된다. 이런 말들이 나올 정도로 악명이 높다고. 왜? 전부 다 안 하거든. 저 새벽에 일어났으니까 당연히 졸리죠. 졸리니까 못할 수도 있죠. 하는 인간들 뿐이야. 근데 조별과제의 딜레마가 뭔지 알아? 조별과제는 어찌저찌 다 완성이 되기 때문이야. 왜? 나는 대충 했는데 왜? 솔직히 나 무임승차 했는데 왜? 다른 조원들이 통나무를 들고 있었기 때문이야. 너는 편하겠지. 통나무가 당연히 들려지겠어? 너 말고 다른 사람은 힘들게 하고 있었다고. 이런 통계가 있어. 대한민국 사람 네 명 중에 한 명은 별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산다고. 네 명 중에 세 명은 직살나게 힘들게 살고 있는데 한 명은 편하게 살고 있다고. 너 힘들어 지금 인생? 너 힘들어. 너 인생 힘들어? 힘들어. 나 인생? 힘들어. 나 죽을 것 같아. 난 지금 내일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야. 네 명 중에 한 명이 행복하다 그랬지? 그럼 누가 행복할까?
You. 지금 이걸 보고 있는 너. 너. 너가 행복하다고. 왜? 너는 무임승차하고 있으니까. 너는 지금 무임승차를 하고 있는 거야. 여섯 시에 오네. 여섯 시 십 분에 오네. 나 지금 다 정말 정말 죽을 것 같이 힘든데? Breathe in, breathe out. My apology. 내가 조금 흥분했지만 다시 keep calm and carry on. 여러분들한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였어. 여러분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일상이 절대 당연한 것이 아니고 부모님들이 너무너무 노력하고 있는 거를 알게 된 사람들은 절대 이 생을 함부로 살 수 없어. 나는 유학생활을 절대 내가 잘해서라고 생각하지 않았어. 우리나라가 부국강병하기 때문에 보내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했다고. 내가 유학 시절에서도 머나먼 타지에서 항상 햄버거를 평생 먹으면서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뭐야? 우리 민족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내가 에모리 대학교에서 수업을 들을 때도 삼월 일일, 팔월 십오일에는 나는 항상 태극기를 걸어놨다고. 유학생 나부랭이들이 본토 힙합, 본토 힙합 거리면서 힙합 들을 때 나한테는 아리랑 힙합이고 케이팝이었어. 무슨 말인지 알아? 유학 시절에 친구들이 힙합 노래 들으면서 스웩? 난 차라리 거울을 봤다고. 하입? 난 그냥 거울을 봤는데? 거울을 보면 저절로 스웩이 채워지는 거 아니야? 아리랑 알아 너희들? 아리랑 알아? 그 노래가 왜 유명해졌는지 알아? 왜 올림픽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 때마다 아리랑 노래를 부른지 아냐고. 얼마 전에 전시를 하나 보고 왔어. 내가 얘기했지. 남들이 나한테 취미가 뭐예요? 하면은 문화에 돈 쓰기요라고 얘기한다고. 전시가 하나 있어서 우연한 기회로 walk-in에서 들어가게 됐는데 그 전시 주제가 바로 독립운동가들을 다루고 있었거든. 근데 무장투쟁 독립운동이 아닌 영화 감독, 작가, 소설가, 그림, 예술과 문화로 독립운동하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었던 거야. 나 뭐야? 아트 러버. 정확히 어떤 분들이 있었는지 다 기억이 나진 않는데 내가 확실하게 기억났던 거는 나운규 감독의, 너희들 혹시 알아? 나운규 감독? 디렉터 나? Big fan of him이 됐어. 민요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아리랑. 아리랑은 왜 유명해졌는지 알아? 나도 그 전시에서 본 거야. 영화 아리랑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너희들이 오에스티라고 부르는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을 아리랑이라는 노래를 썼다고. 그것 때문에 이 영화가 유명해졌다고. 우리 이 정도 common sense는 좀 있어야 되지 않겠니? Cultural knowledge? 어떻게 보면 알라딘의 A Whole New World나 토이스토리의 You've Got a Friend in Me보다 훨씬 더 유명한, 훨씬 더 성공한, 역사적으로 가장 유명한 사운드 트랙 아니겠어? 우리나라 중에 아리랑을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 K-pop fans, 재미교포, 재일교포, 과테말라, 아리랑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까? 그런 민족들의 노력을 잊고 산다면, 그냥 되풀이되는 실수를 반복해서 산다면 어떻게 되겠어? 내가 가장 싫어하는 종류의 사람이겠지. 오답 노트도 쓰지 않고 복습도 하지 않는데 성적이 오르길 바라는 거랑 똑같은 도둑놈의 심보라고. 팔월 광복절에 이런 전시라도 좀 가보고 이런 분 얘기에 좀 집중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 너희들 시간 없다고 언제 가냐고 그런 얘기 할 필요 없어. 왜? 그거는 디지털 전시거든. 그건 온라인에서도 충분히 볼 수 있는 거라고. 인터넷만큼 이 세상을 평등하게 만든 게 또 있었을까? 마크 저커버그랑 너랑 들여다볼 수 있는 정보는 똑같다고. 그렇게 자신이 없니?
꺼! 이거 들으면 나 지금 미쳐. 꺼! 누가 틀었어 이 노래? 꺼! 이 노래 꺼! 꺼! 빨리 빨리 꺼! 얘들아, 쌤 자면 깨웠어야지. 뭐, 뭐 하라고 했지? 내가? 어? <clears throat> 쌤이 얘기했던 것들 중에 좀 더 궁금한 사람들은 엘지유플러스랑 국가보훈부랑 같이 한 전시도 있으니까 항상 쌤 뭐라 그랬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그랬지. 한번 가서 봐봐. 쌤이 항상 강조하는 거 있잖아. 총 칼보다 펜 붓이 더 무서울 수 있다고. 내가 쌤이 펜 붓을 예로 들었지만 이런 문화의 힘이 더 셀 수 있다고 항상 쌤이 얘기하는 거 있잖아.